오늘이 이스탄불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까지 케밥을 한 번도 안 먹어본 저란 남자 정말 대단하죠. 오늘은 제가 해외에서 정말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점을 제가 뭐 여러 가지 다녀봤지만 미리 준비하고 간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혹은 메뉴라도 정해놓고. 오늘은 완전 무지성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단 정보는 하나 참고할 겁니다. 바로 구글맵이에요. 구글맵에 높은 평점을 기록한 곳은 정말 맛있을까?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이 더, 집에서 가까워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호텔 근처에 있는 식당인데 단순히 구글 지도만 보고 저녁을 먹는다. 근데 여기가 내 주변에 있는 곳 중에 평점이 꽤 높은 집이다 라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 한번 가볼 거예요. 이 집 이름은 이스탄불 케밥 카페 레스토랑입니다. 정말 일반적인 이름이죠. 그냥 우리로 따지면 부산 돼지국밥인 겁니다. 저 길 따라 올라가면 바로 있다고 해요. 그럼 바로 가시죠.
Excuse me, please.
네.
How are you?
이 집이죠. Merhaba.
Or
How hi. 아, one person.
one person. So here or here.
아, maybe here is good.
Okay.
Lamb 케밥. Lamb. 터키 물가를 생각했을 때 생각보다 조금 비싼 편이긴 합니다. 이스켄데르 케밥은 구십팔, 그리고 치킨 시시 케밥은 칠십팔, 스테이크는 확실히 비싸고요. 만 오천 원 정도. 어디까지래? 여기 물가로 볼 때. 어.
One dollar.
에이! 시시 케밥.
Chicken shish kebab.
시시 케밥, 이스켄데르 케밥.
İskender kebab.
And EFES.
Efes.
어, thirty-three.
thirty-three.
Thank you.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Uh, 안녕하세요.
Yeah, good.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outh Korea라고 좋아한다니까. 형제의 나라. Thank you.
You're welcome. Your apple juice.
Oh yeah. 애플 주스가 나왔습니다. 애플 주스가 삼백삼십 밀리리터. 아, 괜찮지, 정말. 감사합니다. It's okay.
Are you a YouTuber?
응?
You a YouTuber?
아, now, now doing now.
Ah, okay. You're You're welcome.
Thank you. 그러면 애플 주스부터 한번 해보죠. 이 애플 주스가 터키 한국에서 나왔는데 난 이 브랜드가 뭔가 했거든. 근데 터키 전통 애플 그 주스라고 합니다. 맛있지? 아, 끝맛이 엄청 깔끔해. 그러니까 맥주 종특의 그런 술 맛보다는, 아, 뭐라고? 그러니까 애플 주스의 그 딱 맨 마지막에 오는 그런 사과 맛보다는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퓨어에서 딱 흘러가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나는 여기 에페스라고 하는 애플 주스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끝맛이 퓨어하거든요.
Some Turkish meze and pita bread, our compliment.
메제, 오케이. Thank you.
Enjoy. You're welcome.
지금 피자빵.
이건 complimentary라고 합니다. 아마 ekmek 같은 그런 개념인 걸로 생각하면 되고, 제가 이케아에서 보여드렸던 터키식 전통 반찬인 어, 메제입니다.
You can share your experience uh, about our restaurant uh, from uh, TripAdvisor.
이젠 또 제가 처음 보는 그런 메제들이 세 가지가 있네요. 하나씩 먹어볼게요. 일단 피자빵부터. 음, 일반 ekmek이 굵은 그냥 통밀빵이잖아요. 그래서 베어 먹기 힘들었는데 이거는 아예 완전 생피자 같이 해서 맛있네. 물론 위에 토핑은 없지만 따끈하고 음 좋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터키의 전통 반찬인 메제 같이 먹어볼게요. 맨 왼쪽에 이거. 이상하게 메제는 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음, 너무 재료의 생맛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안 들기보다는 나랑 안 맞다. 이 complimentary 빵은 사과 주스하고 먹으면 더 맛있대.
First, İskender,
음. 와.
chicken shish,
오케이.
and the yogurt for the İskender.
오케이. 오케이.
Uh, would you like anything else?
아, it's okay.
Enjoy.
Thank you.
You're welcome.
오늘은 하나하나 상세하게 어떤 맛이다라는 걸 얘기하기보다는 전체적인 터키의 전통 음식이죠, 케밥이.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돼지국밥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다기보다는 어떤 느낌인지 그런 것만 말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맛이 개인차가 다 있으니까 절대 여기 지금 빨간 양념이 내 하얀색 옷에 튈까봐 걱정하는 게 아니고, 항상 어딜 가던 간에 터키는 감자튀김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Pizza. Muchas gracias. Uh,
일단 쉬쉬부터 먹어볼게요. 쉬쉬에 밥, 그리고 고추, 그리고 닭고기가 한 줄로 엄청 크게 있습니다. 일단 닭고기부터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음, 여기 사이에 구멍이 있는데 꼬챙이 넣었던 거를 뺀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상당히 배려를 잘했다. 제가 사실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닭고기입니다. 양고기는 좀 모내로 할게요. 쉽게 먹기가 힘드니까. 토마토 구운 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하, 이거를 어떻게 먹냐라고 물어보니까 뭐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빵, 난같이 생긴 거하고 닭하고 토마토하고 밥, 일단 이렇게 먹어봅시다. 닭이 고소하이 처지기네. 닭이 고소하다는 말이 뭔지 모르겠죠. 진짜 그런 맛이 나요. 닭이 간이 정말 잘 맞춰져 있습니다. 밥은 좀 날리는 형태네요. 그거는 단점일 수도. 음, 고추는 안 잘리네. 뭐 그냥 먹어야겠다.
매운맛이 올라오다마는 오이고추고요. 닭 다리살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하게. 건강하잖아요. 이제 이거 먹고 살 빼야 돼. 음. 이렇게 먹고 나서 사과 애플 주스랑 딱 한 배? 하, 게임 끝나죠 이러면 진짜. 쉬쉬 케밥을 잠깐 뒤로 하고 왼쪽에 이스켄데르 케밥을 잠깐 먹어보겠습니다. 제 짧은 기억이 맞다면은 이스켄데르 케밥은 이스켄데르라는 사람이 지어서 이스켄데르 케밥이라고 한답니다. 얇은 고기가 여러 개 쌓여있네요. 음, 어떻게 먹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봅시다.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에 제육볶음 고기 넣은 그 맛인데? 쉬쉬 케밥이 임팩트가 지렸군요. 어... 그래도 이거는 고기 폭탄이네. 밑에 있는 난 같은 빵은 없어요. 음, 이거는 고기 자체가 맛있네. 차돌박이 좀 굵은 거 여러 개 먹는 느낌? 그리고 개인적인 입맛은 여기 쉬쉬 케밥이 더 맛있다. 이 피자빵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고기 한 장 깔고 토마토 반 자른 거 올리고 또 고기 한 장 올려주고, 필요에 따라서는 터키 메제를 섞는데 이번에는 아까 말하는 요거트를 좀 넣어보겠습니다.
And the yogurt for the Iskender.
네. 또
Everything is good, sir.
아, 그.
Enjoy.
아. 오월 병점이 사가 넘는 곳은 항상 이렇게 중간에 와서 음식 체크해줍니다. 음. 요거트가 있으니까 토마토의 그 단맛이 좀 중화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이스켄데르 케밥에 대한 역사는 제가 잘 알지 못하지만 얇은 고기가 여러 층 있다는 거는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은. 아, 되네르 케밥이 계속 머리에 맴도는데. Hey, excuse me. Menu please. Thank you. 아, 시시케밥이 피프가 있었다. 아. Hey, excuse me. One doner kebab. Doner kebab.
Yes, please.
Thank you.
You're welcome. Would you like anything else?
아, give them.
Some bread, of course.
Yeah, thank you. 지금 제가 본 바로는 이스켄데르 케밥에서 토마토만 빠져있는 그런 느낌인데 내일 제가 되네르 케밥 한번 더 먹어봐야겠습니다.
You're welcome.
왜냐면은 내 기억에 이 고기를 이렇게 썰면은 이런 고기가 안 나올 건데. 음. 음?
음, 고기가 이제 좀 고기 맛이 난다 했나? 완벽한 소고기. 음, 양념이 없어서 그런가 정말 괜찮네. 이 가게의 최대 단점이라고 하면은 오픈형 주방이 아니고 밖에서 만들고 가져오기 때문에 뭐 불신을 떠나서 약간의 어, 그런 고려사항일 수도 있겠다. 음, 전체적인 맛은 괜찮다. 고기 자체에 기름 있는 느낌이네요. 음. 음. 치즈튀기는 맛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식전빵이든 아니면 밑에 있는 난이든 그거를 드시고 그걸 집어서 고기에 올리고 원하는 메제를 올리고 토마토하고 오일, 아니, 고추를 올리면 되는데 일단 이거는 패스하고, 아, 밥도 있는데 밥은 패스. 최고급 정찬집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은 사 점 팔, 사 점 구 이해됩니다. 케밥 한 접시에 칠천 원 하고 분위기 값이나 뭐 케어 받는 거 이렇게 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뭐 비싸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세줄평 첫 번째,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구글맵 평점이 어느 정도의 공신력이 있다 라는 말은 제가 오늘 확실하게 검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에 대한 것도 평점에 녹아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여행자, 물론 로컬인들도 있겠지만 여행자들, 특히 한국인들도 많이 왔다 하더라고요. 가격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으로는 비싸다고는 하지만 뭐 이 정도는 제 손에서 낼 수 있는 충분한 금액이고, 내가 완전 정찬까지는 아니지만 괜찮은 분위기에서 식사를 하고 싶다 하면은 저는 여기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메제가 가끔 가다가 유료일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빼버리면 됩니다. 갖고 올 때부터 어, 괜찮다라고 얘기하면 되고, 뭐 저는 메제 거의 안 먹는데 오늘은 좀 맛있네요. 이케아께 영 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세 번째, EFES. 이 맥주는 사과 주스다, 애플 주스다 라는 것까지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